감성경제방송 돈다방미쓰리입니다. 12월 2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주에 코스피가 2900포인트를 이탈하고 2830포인트까지 하락하자 여러분, 당분간 2800포인트 하회 혹은 주식시장이 2700포인트까지 하락할 것 같습니다. 오미크론이라는 변이 바이러스 발생으로 당분간은 주식시장이 변동성과 어려운 증시 진행이 예상됩니다. 라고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던 증권사 애널리스트들, 증권 전문가들 저 뜯어줘야죠. 미쓰리가 이번 주에 방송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미쓰리가 어렸을 때 1,000만 원짜리 증권 계좌를 가지고 며칠 만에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 340만 원을 만들었다. 그런데 물론 그 안에는 현금 미수라는 좀 굉장히 무모한 위험한 투자 매매 방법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1,000만 원이 340만 원 됐다라는 그 손실보다 그 짧은 기간 동안 왜 미쓰리가 그렇게 손해를 봤을까? 그 이야기를 간략하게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하고 종목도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근무하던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들이 내놓은 보고서들 다 읽어보고 우리 회사 애널리스트들도 믿지 못하겠다, 다른 증권사 애널리스트들 것까지 다 읽어보고 주식을 매수합니다. 근데 주식시장이 빠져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식시장이 당분간 좀 더 빠질 것 같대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지? 그래, 그럼 일단 손실을 줄이고 손절을 하고 주식시장이 더 하락할 거라고 하니까 기다렸다가 저 밑에서 더 싼 가격으로 다시 재매수를 해야겠다라고 기다립니다. 그런데 다음 날 제가 손절했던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주식이 시작이 되고 하물며 막 상승을 해요. 그리고 전문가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식시장 이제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맨 처음에 손절을 할 때 그래, 주가가 더 하락한다고 했으니까 기다렸다가 더 싼 가격에 사야지 라고 했던 생각은 모두 잊어버리고요. 더 간다고 하니까 아, 지금이라도 비록 내가 판 가격보다 가격이 비싸졌지만 더 간다고 하니까 지금이라도 내가 사지 않으면 영영 못 살 것 같은 불안감에 추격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 추격 매수한 날 제가 매수한 가격보다 종가가 좀 올라서 끝납니다. 그럼 저는 주식시장이 끝난 다음에 유후! 내가 잘 산 것 같아. 이제 만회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막 즐거운 마음에 이제 술을 막 들어붓습니다. 그런데 젠장 그 다음 날이 되는데 오히려 주식시장이 다시 하락합니다. 제가 산 가격보다도 더 아래로 하락합니다. 그러면 전문가들은 또 주식시장이 앞으로 계속 좀 안 좋을 것 같고 좀 변동성을 보일 것 같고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미친 사람처럼 손절한 것을 아까워해서 빨리 만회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그리고 계속 정신없이 돌아가는 이 시황과 주식시장 때문에 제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몇 번 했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1,000만 원이 340만 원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660만 원을 까먹었다라는 그런 그 아까움보다, 물론 아깝죠. 예, 아까웠습니다. 근데 금액보다 사실 제가 더 화가 나는 건 뭐냐면, 아니 도대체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다고 주식시장이나 애널리스트들이나 왜 이렇게 날 가지고 농락하지? 이런 기분 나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증권사에서 이제 매매를 이제 담당하는 증권사 브로커로 근무하다 보니까 나보다 더 똑똑할 거라고, 더 많이 할 거라고 믿었던 애널리스트들, 그리고 주식시장에게 뭔가 그냥 글쎄요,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데 이것들이 왜 나한테 왜 이러지? 라는 굉장히 분한 마음과 약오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제가 방송에서 미쓰리가 증권회사 브로커로 근무하면서 남들이 봤을 때는 증권회사 직원이니까 수익 잘 내줄 거야 라고 믿고 제 고객이 되어주시고 그런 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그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지 못했던 그런 그 무능함. 아니 다른 사람들은 나를 전문가라고 하는데 내가 무슨 얼어 죽을 놈의 전문가야. 약간 이런 그 무능함에 대한 것도 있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왜 이렇게 주식시장과 나보다 낫다고 하는 전문가들이 날 가지고 농락하지? 왜 이렇게 불쾌하고 기분 나쁘지? 사실 이 불쾌함과 기분 나쁨 때문에 제가 주식 고수들을 찾아다니면서 주식을 정말 무릎 꿇고 배우고 울면서 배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기분 나쁜 농락 때문입니다.
제가 이번 주 초에 방송에서 이 이야기를 해드렸을 때 미쓰리 저거 무슨 얘기지? 아, 미쓰리가 옛날에 주식해서 이렇게 돈을 까먹었단 얘기를 하나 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며칠 지나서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경험하신 주식시장을 보면 아, 그때 미쓰리가 지금 이 마음이었겠구나라고 아마 저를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주식시장 보세요. 2800포인트 이탈한다면서요. 2700포인트 간다면서요. 당분간 힘들 거라면서요. 물론 앞으로 우리는 헤쳐가야 될 숙제들이 많고 하나하나씩 풀어가야 되고 그런 악재 호재들이 많습니다만 그들이 얘기했던 거와 달리 우린 지금 2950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 방송에서 여러분 투매하지 마세요. 투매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막 추가로 막 사지도 마세요. 제가 왜 그렇게 여러분들께 간절히 부탁드렸는지 이제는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뉴욕 증시를 점검해 보면은요. 어제 우리나라 12월 1일 수요일 증시가 끝나고 상승 마감하고 그리고 그 상승 마감한 이유를 보면 달러 약세도 있지만 미국의 나스닥 선물 지수가 플러스권을 유지했기 때문에 우리 시장은 12월 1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괜찮나 보다. 근데 정말 괜찮았습니다. 고용지표 잘 나왔어요. ADP 민간 고용지표에서 발표한 신규 고용 증가가 예상은 50만 건 증가였는데 53만 4천 명으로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3대 지수는 1%대 이상 상승을 했어요. 고용지표가 잘 나왔는데 오히려 뉴욕 증시가 인플레이션 우려가 아니라 오히려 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하락한 게 아니라 상승한 이유는 이겁니다. 아무리 오미크론 니까이 것들이 우리 미국을 힘들게 하지만 우리 미국은 괜찮거든, 잘 나가거든, 오미크론 그까짓 거 이길 수 있거든, 어떤 이러한 어떤 심리가 반응이 돼서 고용지표가 잘 나와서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하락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용지표가 잘 나오고 미국 경제 건실하고 오미크론 이길 수 있어, 이러한 분위기 때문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 한번 오미크론 한번 들어와 들어와 이랬던 거죠. 그런데 정말 오후장 가자마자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생됐다는 뉴스가 나왔고 정말 미국 주식시장은 어머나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그리고 상승했던 상승폭을 모두 반납하고 오히려 마이너스 1%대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여러분 제일 기분 나쁜 게 뭔지 아세요? 빨간색으로 시작했다가 파란색으로 끝나는 게 진짜 기분 나쁩니다. 아주 불쾌해요. 찝찝해요. 뉴욕 증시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미국 주식시장 잠 안 자고 이렇게 지켜봤는데요. 고용지표 잘 나오네요. 1%대 상승했네요. 아, 미국 시장 괜찮겠네요. 그리고 이제 코하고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머나 그 빨간 거 다 어디 가고 시퍼런 푸른 바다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12월 1일 날 뭐 손절을 했던 아니면 추가로 매수를 했던 어떠한 포지션을 취하셨다면 얼마나 혼란스럽고 얼마나 정신없고 얼마나 멘붕이 되셨겠습니까? 근데 다행스럽게 우리나라 주식은 어쨌든 12월 2일 목요일 날 코스피가 1.57% 상승 2945포인트로 굉장히 분위기 좋게 끝났습니다. 물론 코스닥은 거의 막판에 상승 전환했지만 코스닥은 약간 힘이 약하고요. 지금 코스닥보다 코스피의 힘이 강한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예, 달러 약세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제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읽으면서 방송하는 사람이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20년 넘게 몸담고 있으면서 어찌 보면 그냥 우리 식구 같고 우리 가족 같은 사랑스러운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폄하할 생각은 없습니다만 제가 가끔씩 하는 얘기가 저는 사람이 살면서 국어 공부를 했으면 주제 파악을 해야 되고 산수를 배웠으면 분수를 알아야 된다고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아닌데 그냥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우리나라 주식시장답게 제대로만 분석할 수 있다면 전 굉장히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지금 키를 쥐고 있는 거는 바로 달러다. 달러 약세다.
그래서 12월 2일 미국은 하락, 그러니까 12월 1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하락했지만 그 하락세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흔들리지 않고 달러 약세는 결국 외국인들이 8,900억 원 코스피 시장을 매수해주면서 주식시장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코스닥이 약한 이유는 외국인들이 코스피처럼 많이 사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여전히 코스닥 시장에 개인들이 많이 살려고, 그러니까 살아남으려고 지금 버티기 작전이 진행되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보다 상대적으로 약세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12월 2일 목요일 주식시장 기분 좋게 끝났습니다. 그러면 12월 3일 어떨까요? 미국 시간으로 12월 3일은 노동부에서 발표되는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지만 이 고용지표는 그러니까 12월 3일 금요일 뉴욕 증시는 우리나라 증시보다 늦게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미 우리나라 시장 12월 3일 주식시장이 끝난 다음에, 그러니까 12월 4일 토요일 날 눈을 떠서야 노동부에서 발표되는 고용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참 요게 요렇게 시간차 나는 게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여러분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뉴욕 증시보다 한 반발보다 좀 빨리 움직이고 있고 우리 투자자들은 굉장히 똑똑하고 눈치 빨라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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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약간 이렇게 치고 빠지는 게 굉장히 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12월 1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고용 호재, 그러니까 민간 고용이 잘 나와서 상승으로 마감할 뻔했던 뉴욕 증시가 안타깝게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생돼서 헉 하고 놀란 거죠. 델타 바이러스 보고 놀란 가슴, 오미크론 발생 보고 또 놀란 거죠. 그래서 12월 2일 목요일 뉴욕 증시는 아니야, 우리 미국 오미크론 이길 수 있어. 그리고 다시 반등에 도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제대로 뭐 보여준 것도 없고 맞춘 적도 없다 뭐 이런 얘기 해드렸잖아요. 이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마찬가지로 하원에 출석해서 테이퍼링 속도 높이는 것이 적절해 보인다라는 정신 나간 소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테이퍼링을 뭐 속도를 조절하고 뭐하고 하라 그러세요. 예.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되나 보자고요.
이날 미국의 베이지북이 발표가 됐는데요. 10월 달과 11월 초에 미국의 대다수 지역에서 경제 속도가 완만한 속도에서 보통의 속도로 성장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조금 성장 속도가 가파르다. 살짝 가속도가 붙었다. 그러면 완만한 속도의 경제 성장이 아니라 보통의 속도의 경제 성장이란 단어는 왠지 우리에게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떠오르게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베이지북을 읽어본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이날도 마찬가지로 하원에서 테이퍼링 속도를 높이는 것이 적절해 보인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러나 연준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지금까지 뭐 금리 인상이나 금리 인하나 한 번도 제대로 약속을 지켜본 적이 없습니다. 예, 2019년 미국 금리 인상한다고 했었죠. 미쓰리가 금리 인상이요? 2019년 미국이 금리 인하해야 될 거려? 라고 얘기했을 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 인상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미쓰리가 예상한 대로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날요, 미국의 PMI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ISM에서 발표하는 거는 전월 대비 잘 나왔고 IHS에서 발표한 것은 전월보다 좀 부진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PMI 지표는 좀 혼조세였다. 그런데 전일 중국에서 발표된 차이신 PMI 지표는 50을 하회했다. 그러니까 미쓰리의 이야기는요, 인플레이션을 얘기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여전히 오미크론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식시장을 보면 그렇게 불안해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이죠? 자, 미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12월 2일 목요일 뉴욕 증시가 전일 오미크론 확진자 발생으로 상승했어야 되는 거를 지키지 못하고 하락했고 다시 재반등을 노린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그 반등에 성공했을 때 대한민국 12월 3일 금요일 증시는 우선 뭐 2950포인트를 회복하고 시작할 가능성이 높죠.
문제는 지금 오미크론이라는 우리가 아직 잘 모르는, 이름만 오미크론이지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인지 잘 모르는 불안감 속에서 일단 금요일에는 혹시 주말에 오미크론이라는 녀석이 이렇다더라. 뭐 델타보다 엄청 더 심하고 뭐 증세도 뭐 되게 심하다고 하더라. 백신 안 된다고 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좀 악화되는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 일단 금요일 날은 좀 리스크를 피하자. 그래서 일단 금요일 날 좀 매도하고 가자. 이런 심리가 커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지금 달러도 물론 1190달러 선, 1190원 선에서 떨어져서 1170원 선으로 내려와 있지만 제가 늘 그러죠. 인생사, 주식사 한쪽으로 계속 가는 게 없다고요. 예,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요. 그러면 12월 3일 금요일 날 원엔달러 환율이 지금 한 2, 3일 동안 퍼런색을 유지하면서 1170원 달러까지 1170원까지 내려왔는데 다시 빨간색을 보이면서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미쓰리가 생각했을 때는 12월 3일 금요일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2950포인트를 뭐 잠깐 찍는다든가 아니면은 요 보합 정도 선에서 시작을 해서 장 후반으로 갈수록 약간 매도 세력이 더 세지고 좀 약세로 마감하는 증시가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2950포인트라는 지수는요, 또 굉장히 의미 있는 지수입니다. 이 지수는요, 이제 다음 주에 만약에 오미크론이 뭐 좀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어떤 반응이 나왔을 때 전문가들이 여러분 3000포인트 회복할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 나올 수 있을 만한 밴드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매일매일 방송하면서 아주 조심스럽게 여러분 달러 약세, 뭐 수급이 이렇고요, 뭐 외국인들이 팔고요, 기관들이 뭐 요때 투매를 하고요, 뭐 요렇게 지금 제가 스토리텔링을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스토리라인을 만들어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주식시장이 3000포인트를 회복할 만큼 강한 증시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2945포인트까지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예, 달러 약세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12월 4일 토요일 아침에 확인하게 될 미국의 노동부 고용지표에서 마찬가지로 ADP 민간 고용지표처럼 노동부에서 발표되는 고용지표가 잘 나왔을 때, 실업률이 떨어지고 뭐 이랬을 때, 혹은 평균 임금 상승률이 전월 대비 높아지고 이랬을 때는 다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질 수 있고요. 다시 미국 국채금리가 술렁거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번 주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미크론이라는 녀석은 주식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진 않고요. 그 뒤에 숨겨져 있는, 그 뒤에 배치되고 있는 재료들이 과연 이 오미크론이라는 악재의 바통을 받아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매매 주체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를 좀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 증시는, 12월 3일 증시는 12월 2일보다는 좀 재미없는 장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 아무리 2945포인트까지 올라와도 여러분들 흥분해서 이제 간다 라고 흥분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아우 계속 불안해 이렇게 또 계속 불안감을 갖고 계실 필요가 없다. 그 얘기는 어떻게든지 포지션을 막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일단 지금 상황은 아마 다음 주가 되면은요, 주말이나 다음 주 초가 되면 오미크론이라는 녀석이 뭔가 정체가 드러날 겁니다. 우리 인류가요, 굉장히 똑똑한 이 동물이어서 뭐 2주 걸리고 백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2주 걸리고 이러지만 시간을 막 앞당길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초쯤, 다음 주 초쯤에 아마 어떤 오미크론이라는 녀석이 정체를 좀 보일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자꾸 지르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공포에 막 떨지는 마십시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저는 뭐 다음 방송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릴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오미크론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인플레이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인플레이션을 얘기해? 뭐 테이퍼링을 한다고? 금리 인상을 한다고? 2022년에 미쓰리가 보는 경제 이슈는 나라가 될지 기업이 될지 모르겠는데 디폴트가 대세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거기에다가 미국의 어떤 정치적인 불안감이 좀 맞물릴 것 같은 그런 증시가 될 것 같은데, 거기서 무슨 금리 인상을 얘기하고 뭔 인플레이션이 뭐가 중요해요.
제가 이 인플레이션의 뒤를 이을, 그러니까 미쓰리가 예상하는 여러분 2022년 미쓰리가 생각하는 경제 이슈는요, 디폴트, 어떤 정치적 이슈 정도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앞서 방송에서 이 디폴트라는 발언이 굉장히 좀, 여러분들에게 공포를 만들어드릴 수 있어서 조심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안다면, 거기에 준비한다면 다칠 일이 없습니다. 예, 모르고 뒤통수 맞는 게 무서운 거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면 견딜 수 있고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에 정말 미쓰리 예상대로 디폴트가 뭔가 이렇게 벌어진다고 해도 저는 별로 무섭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고 오히려 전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목요일까지 잘 멘탈 관리 해 오셨고요. 예, 댓글 보니까 멘탈 관리 뭐 하고 있다, 뭐 미쓰리 나 잘 버티고 있어, 이렇게 댓글들을 남겨주시는데요. 어쨌든 오늘까지 잘 버티셨고요. 금요일 날 미쓰리 예상대로 주식시장이 이런 모습일 수 있겠다 한번 예상해 보시고요. 예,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주식시장을 좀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내년도의 이슈는 제가 또 좀 정리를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혼자 하기 어렵고, 어려우시면 제가 이 방송에서 제 이메일 주소 남겨놨으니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어떤 투자의 마인드라든가 뭐 투자 방법이라든가 기타 등등 좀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혼자서 이불킥하지 마시고요. 혼자서 괴로워하지 마시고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는 그런 투자자의 어떤 집합체, 그런 것이 돈다방 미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